여러분, 저 일일 단기 알바 갔다 왔거든요. 이렇게 옷 입고 갔어요. 검은색 입고 오라 해가지고 블랙. 잠시만요. 너무 더워. 제가 썰을 풀고 싶은데 이거 오늘 안 풀면 까먹을까봐 그냥 바로 풀게요. 이제 단기 알바를 구하는 그 알바 천국 공고를 들어가서 봤는데 간식 행사 스텝을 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대기업 간식 행사 스텝이어가지고 8시 반부터 2시까지 총 6시간 근무를 해서 행사 스텝으로 구인 공고가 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그걸 보고 아, 이 정도는 쉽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냥 이렇게 사무실 찾아가서 내가 마련되어 있는 간식을 전달해드리는 그런, 전달해드리면서 홍보해주는 뭔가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스텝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원을 했어요. 근데 사장님이 저한테 그 알바 내신 그분이 성함 그리고 나이 그리고 사진을 보내달래요. 그래서 제가 얼굴을 보는 이유가 뭔가 회사 안에서 그런 간식을 전달하는 거에서 약간 뭐랄까 좀 용모가 단정한 자? 그런 걸 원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름 잘 나온 셀카 세 장을 전달을 했거든요. 근데 한 10분 안에 연락이 오는 거예요. 저한테 내일 나와줄 수 있냐고 하고, 아, 대박이다. 나 됐다. 진짜 6시간 금방일 것 같고 8시 반부터 오후 2시까지니까 금방일 것 같고 하면 되겠다 이렇게 싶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완전 네 알겠습니다. 완전 격식 차려가지고 사장님께 이렇게 그 문자를 보냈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검정색 옷이나 그리고 아니면은 단색 옷을 입고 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의아하긴 했어요. 아, 약간 화사한 옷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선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얼굴을 더 화사하게 해주니까. 근데 뭐 검은색 옷도 이쁜 옷도 많이 있으니까 그냥 검은색 옷을 입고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검은색 옷을 입어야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이 됐어. 이제 알겠다고 하고 이제 계약이 성사가 되고 알겠다고 하고 다음날이 돼서 6시 40분에 일어나가지고 오전 6시 40분에 일어나가지고 룰루랄라 화장을 해요. 머리 감고 화장하고 씻고 이렇게 화장을 하는데 이제 대망의 이제 그 어떤 사옥으로 오라고 하길래 회사 사옥으로 로비로, 아, 로비 1층으로 들어가면 내가 거기서 이제 어떤 사원증을 주고 들어갈 수 있는 폐용증을 줘서 간식을 전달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이제 제가 일찍 도착했거든요. 8시 17분에 도착을 했어요. 지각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사장님이 뭔가 앉아서 뭘 이렇게 붙이고 있는데 저를 딱 보더니 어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미소를 장착하고 사장님한테 갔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갑자기 이제 책상에 있는 비닐로 책상 위에 비닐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테이프로 붙여달래요. 근데 그거 쉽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테이프로 열심히 또 붙였어요. 아니, 저는 또 뭔가 좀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도 있고 돈을 받으면 잘해야 된다는 완벽주의가 있어가지고 사장님이 그냥 대충 붙여도 돼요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내가 진짜 열심히 붙였어. 그래서 아, 이제 간식을 여기다 진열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겠지? 근데 갑자기 그릴판을 꺼내시는 거야. 그릴판을 꺼내시더니 소떡소떡 350인분을 구워야 한대. 여기 다니시는 콜센터 직원분들한테 선물 간식으로 증정을 해야 된다는 거야. 하고 내가 진짜 미소가 안 나오는데 이제 속에서 속에서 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미소를 억지 미소를 했어. 근데 설마 직원이 나 혼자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아무리 시간이 다 돼도 다른 직원이 오지를 않아. 다른 알바생이. 근데 그분한테 그 고용주한테 물어보기가 좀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